고난도 역함수 문제를 풀어보자. 자, 먼저 문제부터 한번 파악을 해보자. 자, 문제 보니까 뭐가 나왔어? 역함수와 또 함수식이 나왔네. 원리가 두 개가 쓰였지. 자, 원리는 역함수와 뭐 쓰였다? 함수식이 쓰였다. 자, 그러면 함수식 차원에서 내가 먼저 볼게. 자, 이와 같은 F를 이용한 등식이야. 그러니까 등식. 자, 봐봐. F 함수 있는데 는자 붙었네. 등식이야. 등식이 나오면 문자가 몇 개짜리냐? 문자가 하나짜리냐? 문자가 몇 개? 두 개짜리나 확인해 보면 되는 거야. 그때 함수식에서 물어보는 걸 뭘 물어보느냐? 물어봐봐. 봐봤자 둘 중에 하나 물어볼 거야. 뭐 함수 값을 물어보거나 아니면 함수를 물어보겠지. 그럼 이와 같은 애가 나왔을 때 문자가 하나가 됐든 문자가 두 개가 됐든 함수식 나오면 뭐 한다? 가장 기본적인 게 직접 대입한다. 왜 직접 대입하는 게 가능하냐? 이 식, 이 함수식이 무슨 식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무슨 식이야? 항등식이야. 항등식은 내 맘대로 어떤 걸 대입해도 만족하는 거야. 자, 직접 대입을 해서 뭐 찾는다? 규칙을 찾는다. 규칙이 없으면 그냥 답 나오겠지. 그럼 아무거나 막 대입해야 되느냐? 아니란 얘기야. 주어진 뭐야? 대입할 때. 자, 이게 가장 중요했지. 주어진 조건. 조건을 잘 이용해야 되겠지. 조건 플러스 물어보는 뭐야? 문제랑 연관을 시켜야 되겠지. 그래서 그럼 그렇지 않은 방법이 있, 있지 않느냐? 자, 문자 하나 문자 두 개일 때 꼭 무식한 방법으로 직접 대입만 해야 되느냐? 아니야. 있단 얘기야. 얘는 상황에 따라서 점화식으로 풀, 풀고 얘는 얘는 특정 함수들이 있어. 특정 함수 걔를 이용하면 된다. 그러면 그러면 봐봐봐. 이와 같은 문자 두 개짜리 이거 직접 대입해야 되냐? 이거 두 가지 방법이 있겠지. 뭐 아니면 뭐야? 직접 대입 아니면 이게 특정한 식이냐? 이거 특정한 식이야. 오, 특정한 식 뭐다? 이거 만족하는 애 y equal ax야. 특정한 식. 요 꼴마다 특정한 식들이 있어. 얘는 여러분들 이거 함수 y라면 좀 그린가? 에프엑스로 바꿔요. 저기도 f 역함수니까 이거야. 자, 이거 역함수가 해서 넣어봐. 이거 만족한다는 얘기야. 그럼 요걸 알면 엄청나게 쉽게 풀겠지. 근데 이걸 모른다는 전제 조건에서 우리 뭐 해보자. 직접 한번 대입해갖고 한번 이 문제를 해결해보자는 얘기야.
자, 됐어, 안 됐, 됐지. 자, 이번에는 이제 역함수 차원에서 보자. 여러분들 역함수 나왔다. 성질 모르면 끝장이야. 성질 알아야 돼. 역함수는 잘 나오기 때문에. 자, 성질은 첫 번째 알아야 될 게 뭐다? 존재 조건. 역함수가 존재하는 조건. 존재 조건을 알아야 되겠지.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그 함수, 즉 y equal 에프엑스는 그지 두 개를 만족시켜야 되는 거야. 뭐 해야 된다? 일 대일 뭐면서 함수면서 뭐가 공역과 뭐가 같아야 된다. 자, 치역이 같아야 되는 거야. 이거 만족해야지 역함수 존재하는 거야. 됐어, 안 됐어? 됐지. 자, 그 다음에 두 가지를 알아야 된다. 즉 대수학적 차원에서 알아야 돼. 이걸 만족해. 즉 이 식을 처리하는 힘을 알아야 되고, 또 하나는 뭐다? 기하학적 차원에서 y equal x에 관한 뭐다? 이게 대칭이야, 대칭. 이걸 이용해서 그래프 모양 갖고 푸는 거야. 자, 여기서 물어보는 건 대개 뭘 물어봐? 함수값을 물어본다. 함수값을 물어보거나 아니면 뭘 물어본다? 함수를 물어본다. 지금 여기는 뭘 물어보고 있어? 함수값을 물어보고 있는 거야. 여기서 물어보는 건 지금 함수값 얘기, 함수값. 돼, 안 돼? 되지? 그럼 함수값은 쉬워. 자, 요 표현 알지? 요 표현. 요 표현은 얘랑 얘랑 무슨 관계야? 자, 역함수 관계야. 자, F의 A가 뭐라면 B면 G의 역함수는 G의 B는 얼마다? A다. 요거만 쓸 줄 알면 끝난 거야. 역함수. 요거를 쓸 수 있으면 끝나다. 함수값 구하는 거 요거 하나만 쓰면 끝. 자, 그러면 내가 역함수의 성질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됐고, 아니 그런데 나는 이걸 잘 모르겠다. 뭐 일 대일 대응 공역 치역과 뭐 y꼴 이거에 대한 대칭 다 모르겠다. 이걸 다 설명할 수가 없어. 지금 문제는 함수값에 대한 얘기고, 함수값은 요거만 쓸 줄 알면 끝이다 라는 전제 조건에서 여러분들 풀면 되는 거야. 이건 나머지 내가 만든 강의들이지. 거기에 다 나와 있으니까 보면 되겠지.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문제를 풀어보자. 만약에 내가 이 함수식을 딱 보고 얘를 생각해낼 수만 있다면 문제 쉽게 풀어. 이거 한번 생각해놓고 먼저 얘부터 풀어볼까? 자, A만 처리하면 되겠네요. 그지? 요게 F의 X가 요 함수식을 표현하는 함수는 세상에 요거 에이엑스 요거야, 요거 요거 하나 있어. 그럼 자, 요거 넣어봐. 일 넣어봐. 일 넣으면 육이니까 그지? 육은 A야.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얼마야? 에프엑스는 얼마다? 육 엑스인 거야. 그럼 게임 끝났네. 역함수 또 바꿔봐. 얘 영이네. 이 곱하기. 자, 여기다 넣어봐. 삼 넣어봐. 삼 넣으면 얼마? 일, 팔 플러스 이 넣어봐. 이 넣으니까 십이야. 삼십이네. 답 얼마다? 육십이다. 쉽게 풀겠지. 자, 이걸 몰라.
그리고 이런 함수식마다 다 함수가 찾, 찾는 건 아니야. 못 찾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다는 얘기야. 그럼 뭐 해야 돼? 직접 대입하고 규칙 찾아야 되겠지. 자, 근데 얘가 이 식이 무슨 식이라서 내가 무슨 식이야? 항등식이야. 그지? 자, 항등식이야. 그럼 항등식은 내가 뭐라 써? 직접 대입해야 돼. 막 대입하면 안 돼. 주어진 조건을 이용해야 되겠지. 그 주어진 조건에 이제 역함수의 성질 이걸 써먹어보자. 자, 그럼 얘는 쉽게 구할 수 있어. 얘 여기다 영, 영 넣으면 나오네. 여기다 영 넣어봐. F의 뭐야? 영은 F 역함수의 영 플러스 F의 역함수의 영이야. 어? 하나하나 없어지니까 얘는 뭐 나와? 영 나오네. 얘는 쉽게 처리했어. 자, 얘가 문제네. 됐어? 그러면 F의 삼각, F의 이가 문제. 얘를 구해야 돼, 안 구해? 구해야 돼. 그럼 내가 F 함수를 구하면 좋은데 이게 안 돼. 왜? 여기 이 식 갖고 아무리 장난쳐도 장난을 칠 수가 없어. 왜? 더하기 때문에. 합성함수 있으면 장난을 칠 수 있는데 더하기 때문에 안 돼. 양변의 역함수를 씌울 수도 없어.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결국은 얘를 구해야 돼. 그럼 얘를 구하려면 나는 이 식을 이용해서 구해야 되는 거야. 그럼 나는 얘를 예를 들어서 A라고 놓고 얘를 뭐라고 놨어? B라고 놔봐봐. 그럼 나 이 식을 이용하면 뭐가 됐어? F의 얼마? 역함수에 아까 전에 얘기했지. A는 얼마 나오는 거야? 삼 나오는 거. F의 역함수에 얼마? B는 뭐 나오는 거 구하면 되는 거야 이거? 이 나오는 거 구하면 되겠네. 그러니까 아까 전에도 얘기했잖아. 막 대입할 수는 없다고. 아까 전에 내가 뭐라 했어? 직접 대입했는데 주어진 조건을 이용해야 되는 거야. 그럼 주어진 조건을 내가 필요한 질문식 해보니까 얘야. 주어진 조건 여기 있네. 역함수로 바꿔봐 이거. 역함수 바꾸면 F 역함수에 얼마? 육은 얼마다? 일이다. 돼 안 돼? 되잖아. 그럼 주어진 조건과 물어보는 문제를 이용해서 이용해서 내가 이놈을 A, 이놈을 B라고 놨으니까 A 더하기 B만 구하면 끝이, A, B만 구하면 끝인 거야. 자, 그럼 여기 가보자. 자, 여기 어지러우니까 다시 써볼게. inverse의 x 플러스 y의 f의 inverse x 플러스 f inverse y. 돼, 안 돼? 되지? 그럼 나는 이부터 먼저 처리해봐. 작은 수부터. 이는 어떻게, 어떻게만 만들면 되겠어? 일 더하기 일 만들면 될 거 아니야. 어, 왜 여기 일이 있으니까 요걸 뭐로 일로 만들고 요걸 일로 만들면 엑스와이에다 뭐 대입하면 돼? 육 대입하면 되겠네. 오, F 인버스에 일, 요, 여기다 x 대신 육 대입하면 뭐 나와? 이 식에서 나오지, 그지? 육 얼마? 십이는 얼마다? 이다. 됐지? 그럼 나왔네. 에프 이 값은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 얘는 얼마? F의 이는 얼마다? 십이다. 됐어? 그러니까 이 값을 구한 거야. 십이야. B는 얼마다? 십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값은 얼마다? 십이를 구했어.
자, 이번에 삼을 구하자. 삼. 그러면 삼은 이번에는 이놈은 일 되게 만들고 이놈은 이 되게 만들면 되겠네. 왜? 이 우측을 삼 만들어야 더하면 삼 나올 거 아니야. 근데 우리 이 이미 구했잖아. 이는 얘고 일은 주어졌잖아. 그지? 그럼 일 나오려면 x 대신 뭐 넣으면 돼? 이번에는 x 대신 뭐 넣어? 육 넣고. 자, 이 나와야 돼. 이 나와야 돼. y 대신 얼마 넣어? 십이 넣으면 되겠네. 갖다 놓으면 되는 얘기야. 자, f inverse x 대신 뭐 넣는다 그랬어? 육 넣고 얼마? 십이 넣으면 이 값이 반대편에 얼마 나와? 삼 나오네. 그러니까 f inverse 십팔이 얼마야? 십팔이 삼이야. 그럼 f의 얼마? 삼은 얼마가 되는 거야? 십팔이 되겠지. 오케이, 쉽지? 됐지? 그럼 얘도 구했네. 이제 얘는 얼마? 십팔이다. 앞에 거는 영이지, 그지? 그래서 이 곱하기 얼마? 십팔 더하기 십이 해갖고 답은 얼마다? 육십이다. 그리고 이렇게 오 번 찾으면 되는 거야. 자, 내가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육십이 나왔다 이러면 다른 문제 못 풀어. 왜? 어렵게 내는 문제 못 풀어. 그럼 뭐 해야 되겠어? 내가 이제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야? 어, 여기 문제에 역함수랑 함수식이 나왔다. 그럼 함수식에 대한 뭐야? 틀이 딱 잡혀 있고 역함수에 대한 뭐야? 틀이 딱 잡혀 있으면 세상에 어떤 문제를 내더라도 다 풀 수 있다는 얘기야. 정확하고 빠르게 풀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문제 한 문제보다도 뭐 잡는 게 중요한 거야? 틀 잡는 게 중요하겠지.